도망갈 생각 마라.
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
두려움이 제대로 느껴.
너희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 가짜는 종이 한 장 차이일 뿐이니까. 눈 깜빡이지 마. 눈 깜빡이지 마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두려움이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도망갈 생각 마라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눈 깜빡이지 마. 눈 깜빡이지 마. 진짜와
두려움이 제대로 느껴지나요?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
눈 깜빡이지 마.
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 이제부터 하이라이트다.